네, 안녕하세요. 홍단 박정혁입니다. 음, 정말 눈 깜짝할 새에 이렇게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. 어, 굉장히 아쉽고 몸이 부서져라 한다고 했는데 아직 이렇게 조금 더 춤출 수 있을 것 같고 노래할 수 있, 노래? <laughs> 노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공연이 끝났다고 하니 혹여나 조금이라도 에너지를 내 속에 남겨뒀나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. 어, 정말 이번 스웨그에이지 외쳐조선 준비하면서 어, 우리 작품으로 데뷔한 서영이, 찬일이, 그리고 진섭이, 슬빈이, 우리 승현이, 이 친구들 덕분에 정말 연습실에서부터 저도 이 작품으로 데뷔를 했기 때문에 제 자신을 돌아볼 수 있었고 이 친구들로 인해서 또 새로운 에너지를 받을 수 있었, 있었습니다. 물론 여기 계신 모든 배우분들께 다 에너지를 받으면서 제가 이 무대 위에 서 있지만 이번에 이 무대로 데뷔한 친구들의 빛나는 열정과 에너지 때문에 제가 정말 더 부끄럽지 않게 당당하게 이리 오너라를 뱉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정말 제가 땀을 많이 흘려서 이번에 저희 의상팀이 쉬는 시간 제가 퀵하러 들어갈 때마다 옷을 다 벗어서 드라이기로 말려주시곤 하셨습니다. 정말 의상팀 그리고 마이크를 매 씬마다 테이프를 다시 갈아 끼고 하고 있었습니다. 음향팀 너무 소대에서 <laughs> 고생 많으셨고 이하 모든 안 보이는 곳에서 고생해주시는 모든 스태프분들과 제가 또 가발이 자주 들려서요. 가발핀을 지금 정말 백 개 가까이 꽂고 있습니다. 정말 기분 나쁜 티 내지 않고 늘 가발 상태를 확인해 주시는 우리 분장 헤어팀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. 무대팀, 무대 크루, 조명팀 모두 다 감사드리고 또 홍익대 대학로 아트센터 관련된 모든 관계자분들 진심으로 저희 작품을 매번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저는 어, 이 스웨그에이지 외쳐조선이라는 작품이 이천십팔 년도에 페스티벌에서 쇼케이스로 올려질 때 그 장소에서 스태프 일을 하면서 이 작품을 봤었습니다. 어, 스태프로 무대 아래에서 쇼케이스가 올라가는 동안에 그 무대를 바라보고 있다가 그 다음은 관객으로, 그 다음엔 앙상블로, 그 다음에는 홍단으로 이 위치에 지금 서 있는데요.
제 꿈이 뮤지컬 배우였던 만큼 춤, 노래, 연기를 하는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. 춤, 노래, 연기를 마음껏 아쉬움 없이 할 수 있는 이 작품을 만난 건 정말 운명이라고 생각합니다. 너무 감사하고 어, 오늘로써 서울 공연이 끝이 나지만 아직 저녁 공연에 우리 작품을 쭉 만들어 주셨던 모든 분들의 막공이 있으니까요. 마지막 공연까지 모두 아낌없이 훌훌 털어버리시길 바라겠습니다. 정말 정말 그동안 너무 감사, 감사했고 이 열대야, 더위, 태풍 속에서도 극장을 찾아주신 우리 존경하고 사랑하는 관객분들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. 그동안 박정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